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0장입니다. 찬송가 280장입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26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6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줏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아멘. 자, 먼저 남유다 왕국의 이제 왕들이 마지막에 어떻게 되느냐 하면, 요시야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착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집트와 싸우다가 죽어요. 죽고 나서 여호아하스가 왕이 됩니다. 근데 이 왕은 앞에서도 이야기한 대로 이집트의 볼모로 잡혀갑니다. 그러고 나서 왕이 되는 게 여호야김입니다. 이제 요 파란 선은 형제입니다. 요시야 왕의 아들 중에 여호야김, 여호아하스, 시드기야 이렇게 있는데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고 이집트로 잡혀갑니다. 그 다음에 왕이 되는 게 원래 엘리야김인데 이집트에서 여호야김이라고 불러라 하고 앉혀놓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얘가 다스리는데 얘도 여호와 보시기에 착한 왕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 사람은 볼모로 잡혀가고 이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착한 왕은 아닌데 왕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여호야김이 다스리던 시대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전하면 이제 이 여호야김이 잡아 죽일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후에 나중에 여호야김이 물러나고 여호야긴이 왕이 되었다가 마지막에 다시 시드기야, 요 삼촌 시드기야가 왕이 되고 바벨론으로 다 잡혀가는 그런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하던 시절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있어가지고 2절에 보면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말씀을 전해라. 지금 그냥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에게 외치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라 했습니다. 나중에 이제 반응을 보면 예배하러 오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를 우리가 한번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2절 끝에 보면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왜냐하면 지금부터 나오는 말씀은 심판의 선포인데, 그런데 여호야김 왕은 악한 왕이었기 때문에 이 예레미야가 마음이 약하고 마음이 여려서 혹시나 지금 생명에 대한 위협 혹은 박해에 대한 불안 때문에, 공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좀 돌려서 말하거나 이렇게 얘기를 할지도 모르는 그런 심각한 말입니다. 그 말씀이 어떤 말이냐? 3절에 보니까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러면 재앙을 돌이키리라. 그러니까 남유다 백성을 죽이고 때려잡는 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악한 길에서 돌이키라고 지금 경고하시는 겁니다. 죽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돌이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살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어느 부모가 자기 자식을 때릴 때 이거 맞아가지고 이 맞은 상처가 곪아가지고 썩어가 잘라내고 죽여버려. 이러고 매를 때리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부모가 꾸중을 할 때 너 이거 잘못했잖아, 너 이거 고쳐라 라고 얘기를 할 때 이 말을 듣고 노이로제 걸려갖고 막 시름시름 앓다 죽어라 이렇게 꾸중하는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경고하시는 것도 이전에 수많은 꾸중과 매를 들었는데 그것들을 다 무시하고 거역하였기 때문에 이제 너 심판받는다. 진짜 너는 이제 그야말로 벼랑 끝까지 너희가 달려왔지 않느냐. 이거 뛰어내리지 말고 다시 돌이키면 너희들이 살아난다라고 그렇게 호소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악한 길에서 돌아와라. 그러면 내가 돌이키리라. 끝까지 용서하시려고 살아날 길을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성들에게 외칠 말씀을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로 너희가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했다. 죄를 지적하십니다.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했다. 전혀 생판 모르는 법을 너 뜬금없이 왜 안 지켰니? 이게 아니다 이거죠. 요즘 뉴스를 들으니까 입법 폭주라고 합니다. 지금 최근 한 1, 2대 국회 사이에 예전에는 한 회기에 법을 이렇게 천 몇백 건 발의를 했다. 이렇게 이제 발의하는 것, 법을 만들어 가지고 이거 지키자라고 의견을 내는 거를 천 몇백 건, 이천 몇백 건 이렇게 했는데, 근데 지난 국회, 지지난 국회에서는 10,000건, 20,000건이랍니다. 엄청난 수의 법을 발의했죠. 우리 이제 길 가다가 뜬금없이 잡혀갑니다. 그래서 왜 잡아가느냐 하면 이런 법을 어겼다. 생판 모르는 법이 튀어나와갖고 우리를 잡아갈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그 수많은 법을 그야말로 이전 회기의 국회보다 몇 배나 많은 법들을 막 만들었는데 무슨 내용의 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데 그런 법들 가운데서 그러면 법사위를 통과하고 그래서 정식으로 공표되는 법의 수가 그렇게 물론 이제 많이 발의했으니까 많이 통과가 되겠지요. 그런데 그 법 중에서도 이제 애시당초에 올라오지도 못하고 다 회기를 못 마치고 쓰레기가 되는 법들도 또 엄청나게 많답니다. 우리가 생판 모르는 법들이 발의되었다가 통과가 되기도 하고 막 이런 것들이 지금 엄청난데, 하나님께서 그런 생판 모르는 법들을 야, 내가 옛날에 이런 거 하나 얘기했는데 야, 이거 왜 안 지켰어? 이게 아니라 너희들 앞에 다 법을 다 줬지 않느냐. 모세의 율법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어려서부터 부모로부터, 그래서 집안에 나오나 들어가나 앉으나 서나 부지런히 부모로부터 가르친 법, 그 율법, 너희들이 다 알고 있는 그 법 왜 안 지켰느냐. 그거 지금 물으시는 겁니다. 5절에 두 번째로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니까 지금 모세의 율법 주신 것 말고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끊임없이 보내서, 지금 뭐 예레미야 시절에는 예레미야만 혼자 이런 게 아니라 다른 선지자도 그렇게 하나님의 법을 외치고 꾸준히 이 예레미야가 외친 것처럼 하였으나 백성들이 그를 따르지 아니하였고, 나중에 뒤에 보면 그런 선지자의 이름이 언급이 됩니다. 그렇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서 하나님께서 이 법을 지켜라, 지켜라, 왜 안 지키니, 안 지키면 심판받는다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래가지고 암탉이 병아리를 모음같이 끊임없이 내 백성들을 모으려고 했는데 너희들 불순종했다고 지적하셨던 것처럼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순종하라고 말씀을 하셨고 촉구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무시하였습니다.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고 선지자들이 그것을 지적하였는데도 그것을 순종하지 아니했습니다. 누가요? 성전에 예배하러 올라오는 사람들이 잘 믿는다고 멀리서부터 와가지고 원근 각처에서부터 와가지고 하나님께 양과 소를 드리고 예배한다는 사람들이, 그리고 제사장들이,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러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무시하였다 이거죠. 그래서 그걸 지적하면서 돌이켜라, 꾸중하는 겁니다. 죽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돌이켜라. 그러면 너희들이 죽을 길에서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고대의 법정에서 하는 그 순서대로입니다. 죄를 지적하고 그 죄에 해당하는 벌이 무엇이냐? 6절에 보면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자, 성전을 실로같이 하고 예루살렘 성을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이랬습니다. 실로가 뭐냐 하면은, 실로는 가나안 땅을 다 정복하고 모세의 언약궤와 성막을 어디다 만들었냐면 실로라는 곳에 만들었습니다. 성막이 마지막으로 세워진 곳이 실로입니다. 그런데 이 실로라는 곳에서 성막이 세워지고 그 이후에 이제 사사기 시절을 다 보내면서 나중에 엘리, 선지자 엘리가 그 회막을 담당하였고, 그리고 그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걸 메고 블레셋이랑 싸우는데 나갔다가 뺏기죠. 뺏기고 그 다음에 나중에 다시 찾아오긴 했지만 그 이후에 뭔가가 부실부실부실 하더니 결국은 실로의 회막이 유명무실하게 되어버리고 폐허로 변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는 그런 장소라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이제 그 이후에 한참 후에 다윗이 일어나고 또 명맥만 유지하고 있던 그것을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서 들어오기는 하지만, 실로는 그래서 모세가 지었던 성막이지만 그거 다 걷어냈지 않습니까? 걷어냈다 이거지요. 그런데 지금 이 성전, 이제 솔로몬 시절에 지어가지고 그때까지 명맥을 유지하던 이 성전이라 할지라도 이제 이거 걷어버리겠다 이겁니다. 걷어버리겠다. 솔로몬이 성전을 다 짓고 낙성식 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혹시 잘못해가지고 다 먼 나라로 끌려가게 되거든 거기서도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면 들어주소서라고 그렇게 기도를 미리 했는데 그게 지금 이루어지게 생겼습니다. 불순종해가지고 다 잡혀가면 성전은 어떻게 됩니까? 이건 성전은 그야말로 텅텅 비게 되는 거죠.
실로같이 되게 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 그리고 예루살렘의 백성들은 이 성전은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니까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건물에 계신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건물에 계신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성전을 어떻게 이방인들이 쳐들어와, 하나님이 계신 집인데 어떻게 쳐들어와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건물은 건물일 뿐입니다. 그런데 절대 무너지지 않으리라고 굳세게 믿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예루살렘 성, 거룩한 성이라고 부르는 예루살렘 성도 여러 이방 나라의 저주거리가 되게 한다. 그러니까 이건 성전도 없어지고 예루살렘 성도 없어지고, 이걸 예언하니까 사실 이게 예루살렘에 있는 백성들, 특히나 성전에 예배하러 오는 제사장과 많은 백성들 앞에서, 그리고 악한 왕이 다스리던 시대에 이 말을 한마디도 빠짐없이 얘기해라. 이 말을 입으로 전하기 전에 예레미야의 마음이 참 불편했을 겁니다. 내 백성, 내 민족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심판당하게 된다는 이야기도 불편하고, 그리고 이 백성들의 마음과 왕의 마음이 완악한데 그들에게 얘기하는 이 마음도 인간적으로도 상당히 불편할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끼어서 참 불편한, 여기를 봐도 불편하고 저기를 봐도 불편한 말씀인데 하나도 감하지 말고 다 전해라 그래가지고 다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돌이키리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얘기하라 그랬는데 아주 극렬한 심판이죠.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성전이 무너지리라는 그 말씀이니까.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선지자 요나가 니느웨에 가가지고 그 니느웨 큰 성읍에 10만이 넘게, 그때 당시에 10만이 넘게 사는 큰 성읍에 요나가 하나님께서 너 가가지고 전해! 그래가지고 도망갔다 잡혀가지고 전하는데 성의 있게 전했겠습니까? 3일 동안 후루룩 다니면서 여호와께서 심판하신다 하고 휙 지나가 버리고, 제가 생각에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아주 성의 없이 전했습니다. 왜냐하면 니느웨는 심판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후루룩 하나님 전하라니까 내 전하기는 전했습니다라고 와가지고 이제 성 밖에서 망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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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들따봤지요.
그런데 그런 심판받아 마땅한 이방의 성에 전할 때는 그렇게 이방인이었고 그랬지만 지금 여기는 성전에 예배하러 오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인데 다 들으라고 그렇게 듣도록 외쳤습니다. 예레미야가 성의 없이 그렇게 후루룩 혼잣말처럼 한 게 아니라 다 듣게 외쳤습니다. 그렇게 예레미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 8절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지는 않고요. 8절을 그냥 눈으로 한번 보십시오. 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 예배하러 오는 이 백성, 겉으로는 예배하는 것 같지만 여호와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선지자들을 무시하던 이 백성들의 반응은 예레미야 너 좀 죽어야 되겠다. 그겁니다. 오늘날도 아주 교묘하게 완악하고 사악한 마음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 이 민족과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한국교회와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겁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볼 거 없고 내가 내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에 좀 더 신경을 쓰는 겁니다. 이 나라와 민족, 한국교회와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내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 그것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면 우리가 사는 동안은 심판이 유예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그날, 그날의 심판이, 그날은 이제 돌이키기엔 늦었고 그 전에 돌이켜서 어쨌든 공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그런 삶으로 우리가 돌아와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지킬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말씀 가운데서 주의 자비로우심과 주님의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